안녕하세요. 은둔술사의 독학 라이프 은둔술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제 Serial Call Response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확인할 내용입니다. 프로세싱에 있는 함수입니다. Ellipse. 화면에 타원을 그립니다. 폭과 높이가 같은 타원은 원입니다. 원을 그릴 때도 사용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앞의 두 매개 변수는 원의, 타원의 중심점 x좌표, y좌표를 지정하고 세 번째는 폭, 네 번째는 높이를 지정해 줍니다. Ellipse mode 함수를 이용해서 매개 변수 기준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Ellipse의 형식은 A, B, C, D 네 개의 값을 넣게 되어 있는데요. 모두 float입니다. A는 타원 중심의 x좌표, B는 타원 중심의 y좌표, C는 기본값에서 타원의 폭이고 D는 기본값에서 타원의 높이입니다. Ellipse mode입니다. Ellipse 함수의 매개 변수를 해석하는 방법을 바꾸어서 타원이 그려지는 위치를 변경하게 됩니다. Ellipse mode가 센터는 기본 모드인데 A는 중심의 x좌표, B는 중심의 y좌표, C는 폭인데 지름을 나타내고 D는 지름인 높이를 나타냅니다. Radius 같은 경우는 중심의 x좌표, y좌표는 동일한데 폭과 높이를 반지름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코너 같은 경우는 왼쪽 위 꼭지점의 x좌표, 왼쪽 위 꼭지점의 y좌표를 나타냅니다. 원이나 타원이 들어가는 사각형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왼쪽 위 꼭지점을 의미합니다. 씨디는 센터와 마찬가지로 폭, 높이를 의미합니다. Corners 같은 경우는 원이나 타원이 들어가는 사각형을 생각해서 한쪽 꼭지점의 x좌표, y좌표를 A, B로 나타내고 반대쪽 꼭지점의 x좌표, y좌표를 C와 D로 표시해 줍니다. 본 예제의 회로도입니다. 어, 여기는 아날로그 센서를 두 개를 사용하고 어, 디지털 핀에 스위치, 버튼 스위치를 하나 사용합니다. 그래서 버튼 스위치가 눌러지면은 프로세싱에서 값을 받아서 원을 표시해 줄 겁니다. 이 아날로그 센서로 이 원의 위치를 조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본 예제의 제목이 Serial Call Response입니다. 즉, 호출을 하면 대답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왜 그런 제목이 붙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두이노와 프로세싱이 있습니다. 이 네모는 serial 버퍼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먼저 아두이노가 작동을 합니다. 이게 serial 버퍼가 비어 있으면은 아두이노는 프로세싱에 serial 통신을 통해 A를 보내줍니다. 근데 프로세싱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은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아두이노는 계속 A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프로세싱이 준비가 돼서 A가 serial 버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프로세싱은 first contact이 처음에는 false로 지정되어 있는데 false라는 값은 만족을 하고 invite, 그러니까 serial 통신으로 들어온 값이 A인지 확인하는데 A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OK 해서 serial clear 버퍼를 지우고 그 다음에 first contact을 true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serial write A, 아두이노로 A를 보내줍니다. 아두이노에서는 이제 serial available이 영보다 크면 이라는 음, 조건문이 있는데 현재 어, serial 버퍼가 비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 값이 영보다 작게 됩니다. 그래서 만족하고 있지 못하다가 프로세싱에서 A를 보내줘서 버퍼에 들어가면은 이제 일이 되기 때문에 영보다 크게 됩니다. 그러면 OK 만족을 해주고 센서 값을 읽습니다. 그런 다음에 센서 값을 프로세싱으로 전송을 합니다. 프로세싱은 다시 A를 보내줍니다. 그러면 또 serial 버퍼에 A가 들어가고 영보다 커짐으로 센서 값을 읽고 센서 값을 전송해 줍니다. 즉, 프로세싱에서 A라는 값을 보내서 call을 하면은 아두이노는 센서 값을 읽고 센서 값을 전송해주는 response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Serial Call Response 예제의 어, 작동 방식입니다. 예제 스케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예제, 커뮤니케이션에 Serial Call Response입니다. 이 예제도 프로세싱과 연동하는 예제이기 때문에 뒤쪽에 주석으로 프로세싱의 스케치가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복사해서 스케치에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목이 나와 있고요. 작동하는 방식이 나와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어, 프로세싱에서 A를 보내주면은 회신으로 센서 값을 다시 보내주는 그런 형태로 진행됩니다. 회로도는 가변 저항을 아날로그 영 번과 일 번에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푸시 버튼을 디지털 이 번 핀에 연결해 줍니다. 자, 스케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센서 값, 첫 번째 센서 값, 두 번째 센서 값, 세 번째 센서 값을 넣어줄 변수를 지정했고요. inbyte라고 serial 통신을 통해 들어오는 값을 읽어줄 변수를 따로 하나 지정을 했습니다. setup입니다. Setup, serial 통신을 구천육백 비피에스로 시작했습니다. While 해서 serial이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 번 핀을 input으로 선언을 했습니다. 그 다음 establish contact 라는 함수를 정의해서 실행을 합니다. 이거는 뒤쪽에 있습니다. 이 부분을 실행하는 겁니다. 어떤 내용을 실행하냐면은 while 어, serial available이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즉 serial 어, 수신 버퍼에 아무것도 안 들어와 있을 때, 그러면 serial A를 전송합니다. 삼백 millisecond마다 계속 전송합니다. 언제까지? Serial 버퍼에 뭔가 들어올 때까지. 자, 그러면은 어, 프로세싱에서 이 A라는 값을 받고 뭔가 이렇게 회신을 하면은 serial 버퍼에 뭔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더 이상 반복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은 setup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 뒤에 이제 루프가 시작되는데 루프의 내용은 이제 serial 버퍼에 뭔가 들어오면은 그 값을 읽습니다. 그 다음 first sensor의 아날로그 영 번 값을 읽어서 사로 나눕니다. 그러면은 그 값이 영에서 이백오십오가 되겠죠. 영에서 천이십삼이 읽어지는데 그거를 영에서 이백오십오로 나누는 겁니다. 그리고 십 millisecond 기다린 다음 두 번째 센서 값을 아날로그 일 번 값에서 읽은 다음 또 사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영에서 이백오십오의 값을 갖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센서는 이제 스위치, 버튼 스위치인데 디지털 이 번 핀의 값을 읽어서 영 아니면 일일 텐데요. 그거를 영에서 이백오십오, 영일 때는 영, 일일 때는 이백오십오로 바꿔줍니다. 그런 다음 세 개의 센서 값을 serial 통신으로 보내줍니다. 그런 다음 다시 어, serial 버퍼에 뭔가 들어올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들어오면 다시 센서 값을 읽고 전송해주고 이것을 반복하게 됩니다.
자, 프로세싱 스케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serial 통신을 하기 위해서 라이브러리를 import 했고요. 그 다음 background color, 이거는 아마 창을 만들어서 그 창의 색깔, 배경 색깔을 음, 지정하는 변수일 겁니다. Fill color, 동그라미를 하나 만들 건데요. 그 색깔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serial은 myport라는 이름으로 할 거고요. Serial in array라는 어, 배열 변수를 지정했습니다. 그 다음 serial count로 해서 아마 이게 serial in array 방 번호를 지정해주는 변수 선언을 했고요. xpos, ypos는 어, 나중에 창에다가 원을 표시할 건데 그 원의 x좌표, y좌표를 지정할 변수입니다. 그 다음에 boolean first contact false, 이거는 처음에 이제 아두이노에서 A를 계속 보내는데요. 보낸 A 값을 수신했을 때 true로 바꿔주고 그전에는 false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다음 setup에서 size 창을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 사이즈로 하나 만듭니다. No stroke, 경계선을 어, 그리지 않습니다. xpos는 이제 창 크기의 반, ypos도 창 크기 세로의 반. 일단은 이렇게 초기화를 하고 print serial list, 이제 serial 통신할 수 있는 포트를 출력을 해주고요. 이 부분에. 그 다음에 어, 거기서 몇 번째 있는 포트를 사용할 건가, 지금 일 번을 사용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구천육백 비피에스로 연결을 합니다. Draw를 보겠습니다. Draw를 보면은 background는 BG color인데 지정을 안 했으니까 아마 영으로 돼서 까만색이 될 겁니다. 그 다음 fill 동그라미 조그만 걸 만들 건데요. 그 안에 있는 색깔인데 에프지 컬러도 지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영으로 돼 있어서 아마 똑같이 까만색으로 될 겁니다. 그러면은 원이 보이지 않게 되는 거죠. 원을 그리는데 xpos, ypos를 중심점으로 해서 가로 세로 이십, 그러니까 폭과 높이가 이십인 원을 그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serial 이벤트에서 invite my port read 읽어가지고 A 값이 읽어지면은 어, 초기에 아직 처음에 접속을 못했을 때 그 값이 A면은 serial 버퍼를 지우고 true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serial 통신으로 A를 프로, 어, 아두이노로 보내주죠. 그러면 아두이노에서는 A를 읽고 센서 값을 읽은 다음에 보내줍니다. 자, 그러면은 serial in array, serial count 처음에 영이었죠. 영 번의 첫 번째 값, first sensor 값 나누기 사로 한 것을 넣어주고 serial count 일을 증가시키고 아직 일이니까 여기는 실행을 안 합니다. 다시 넘어왔을 때 여기 이제 true니까 여기는 안 하죠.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센서 값을 사로 나눈 것을 serial in array 일 번의 두 번째 센서 값을 사로 나눈 것을 넣어줍니다. 다시 일을 증가시켜서 세 번째 센서 값, 이거는 영 아니면 이백오십오죠. 여기서 영 아니면 이백오십오로 바꾼 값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 일이 증가하면 삼이 되니까 여기서 이제 참이 되어서 엑스포스의 첫 번째 센서를 사로 나눈 값, 와이포스의 두 번째 센서를 사로 나눈 값, 그리고 에프지 칼라, 동그라미 원을 그리는 동그라미의 배경 어, 색깔, 칠하는 색깔을 이제 스위치의 값 영 아니면 이백오십오죠. 영이면 까만색, 이백오십오면 하얀색. 그래서 어, serial print 이쪽에다가 출력을 해줍니다. xpos, ypos, 에프지 칼라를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A를 출력해줍니다. 그러면 serial port로 A를 출력해주면 여기서 다시 센서 값을 읽어서 보내주겠죠. 그러면 또 똑같이 반복해서 첫 번째 센서 값을 사로 나눈 게 xpos, 두 번째 센서 값을 사로 나눈 게 ypos, 그리고 스위치가 눌러지면은 흰 원의 색깔을 흰색으로, 안 눌러지면은 까만색으로 이렇게 지정해서 계속 돌게 됩니다. 예제 스케치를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프로세싱을 실행하겠습니다. 먼저 창이 생성이 되었고요. 여기 이제 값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버튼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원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가변 저항을 돌리면 X좌표가 바뀌고요. 두 번째 가변 저항을 돌리면은 Y좌표가 바뀝니다. 그리고 버튼 스위치를 놓으면은 채우는 색깔이 까만색으로 되기 때문에 사라진 것처럼 보이게 되고요. 놓으면은 흰색으로 원이 표시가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